안 잡혀서 저희 병원에 오셨는데, 자, 한 달 치료 예쁘게 잡혔죠? 구안와사가 왔을 때 우리가 가장 먼저 살펴봐야 될 증상이 뭘까요? 우선 얼굴만 마비된 말초성 구안와사인지 아니면 뇌경색이나 뇌출혈이 함께 온 중추성 구안와사인지를 판단해야 합니다. 씨티나 엠알아이를 찍기 전 겉보기로 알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척도가 되는 것이 바로 이마 주름 잡기입니다. 이마 주름이 양쪽으로 다 잡힌데 입이 돌아갔다. 이건 중추성. 이런 증상이 나타났다면 응급실 빨리 가셔야겠죠? 이마 주름이 한쪽이 안 잡히고 입이 반대쪽으로 돌아갔다. 특발성 말초성 구안와사. 얼굴에는 심각한 상태의 증상을 보이는데 신체 활동에는 이상이 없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이마에 주름 잡는 것은 이렇게 중추성과 말초성을 구별하는 아주 중요한 기준이 되기도 합니다. 이마 주름이 안 잡히면 눈썹이 처지고 눈을 뜨고 감는 동작이 불편해지고 얼굴이 상당히 비대칭으로 보입니다. 지금 보시는 첫 번째 환자는 스테로이드제를 계속 먹으면서 치료를 했는데도 이마 주름이 안 잡혀서 저희 병원에 오셨는데, 자, 한 달 치료 후에 이마 주름이 예쁘게 잡혔죠? 두 번째 환자분은 좀 특이 케이스인데 두 번 재발한 환자예요. 그래서 이마에 주름을 잡고 눈을 감고 요 동작까지는 다 됐는데 제가 확인하다 보니까 이마를 이렇게 위로 주름을 잡고 눈을 내리뜨는 동작을 했을 때 한쪽 꺼풀만 이렇게 뒤집히는 증상이 있는 거예요. 눈꺼풀의 힘이 아직 덜 돌아온 거죠. 그래서 눈꺼풀까지 치료를 해서 완벽하게 회복이 되었습니다. 세 번째 환자는 아, 이마에 주름을 없애기 위해서 시술을 했어요. 이마 거상 시술을 했는데 공교롭게 눈이 안 감기는 증상이 생긴 거예요. 일 년 정도 계속 눈 뜬 상태로 잠을 잤다고 합니다. 그런데 침치료 후에 눈 감는 동작, 이마 주름보다는 눈 감는 동작이 회복이 돼서 아주 기쁘게 치료를 마무리한 환자입니다. 이분들처럼 당신의 이마도 예쁘게 회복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구안와사 환자에게 있어서 이마 주름이란 치료의 마무리입니다.